큐티 오늘 만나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출애굽기 결론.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는 창세기와 합본된 한 권의 책입니다. 창세기가 없으면 출애굽기를 이해할 수 없고 출애굽기가 없으면 창세기는 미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이해하지 못하면 성경 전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 세상과 영적인 세계를 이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후 하신 예언의 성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고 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야곱과 후손 때에 극한 가뭄으로 고생하고 있을 때 요셉의 초청으로 애굽에 이르게 됐습니다. 요셉과 애굽왕의 배려로 애굽에서 가장 기름진 땅에 살면서 생육하고 번성했고 수와 능력은 애굽 사람과 왕이 두려워할 정도로 커지자 바로 왕은 이스라엘을 멸하기 위한 정책을 세우며 핍박했습니다. 이때 모세가 태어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만에 탈출시켜 시내산에 이르게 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애굽을 나와 홍해를 건넌 사건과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는 사건입니다. 홍해를 건넌 사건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완전히 해방된 것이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사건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사건입니다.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맺게 됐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언약을 맺음으로 상호 책임과 의무가 따르게 되고 규정이 있어 법적인 구속력이 생깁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백성이 되는 관계를 갖습니다. 이스라엘이 선민의 특권과 책임을 함께 가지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계시해주는 귀한 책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시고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사랑의 권능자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며 인간의 부정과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시내산에서는 하나님이 그어놓으신 경계선을 인간이 넘어올 수 없었습니다. 성막에서는 지성소에 인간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은 그의 백성에게 윤리적으로 구별된 삶을 요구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사람과 동거하기 원하시고 성막을 지으셔서 말씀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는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모형이 가장 많이 계시된 책입니다. 절기와 성막, 사건들이 예수님의 사건을 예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고 순종하는 훈련이 기록된 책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말씀에 순종하며 훈련받듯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교회에서 훈련을 받으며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외에도 출애굽기는 성도들의 기본 생활을 훈련시키는 귀한 말씀입니다. 출애굽기를 알아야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출애굽기를 읽으며 묵상하게 해주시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에서의 삶을 훈련으로 알고 잘 감당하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